공을 찍었으면 내가 그 다른 데 있다가 해제해주면 되지. 이거 복사하자. 이거 복사하면 끝낸다.
그럽시다. 알겠습니다.
복사하면 끝낸다. 이거. 이거 더럽게 가자 이거. 절대 무리하지 마. 피 반피일 때는 절대 무리하지 마. 나 그냥 부탁할게.
알겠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
축척을 할게요. 축척.
절대 무리하지 말고.
축척. 하면 1.5초 동안 받는 피해 99%.
아 진짜?
1.5초요. 1.5초.
좋네.
구속 더 들어가고. <clears throat> 근데 이게
개더럽게 가. 개더럽게.
저가만 박을게요. 가자.
그렇게 가. 나도 <laughs> 들어가.
천기 축전 토템.
제가 이게 펫 어택이 돼 있어서 혹시 속박 깔아놓으면 그것만 뽀개줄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현씨.
여기다 더 깔아놓을게요.
아.
천기.
사제 해봐줘. 해갖고.
지진.
지진. 속박 부시는.
저 도트 1 좀만 주세요.
에, 괜찮아. 힐 올라가. 더럽게 가자.
네.
쟤네는 왜 빼는 거야? 쟤네도 뭐 쿨기가 하나 있나 보지?
아니요, 펫 죽이려고요.
아, 펫줄로.
저거 보세요. 네, 똑같은 거예요, 걔네랑.
또 보내, 또 보내, 또 보내.
다시 가. 시간 50%에, 아니, 한 7, 80%에 가야죠.
아, 우리 개더럽게 가자. 그냥 80%에도 가지 마.
네.
그냥 펫만 보내가지고 사제 영원히 고통받게 해줘, 저거. 아이디가 돌고거든? 돌아버리게 해줘.
둘 다 마나를 말라버리게.
말라버리게.
자일까지 해가지고.
응, 계속
또 살려야지.
계속 보내.
가라. 이제 겁나 뛰어올 거예요.
계속 보내.
그거 겁나 뛰어오잖아요, 저거. 더 깔아놓을게요, 여기 납다.
응. 강타까지 놔줄게. 강타까지.
네, 오케이. 영절 조심, 영절 조심.
괜찮아.
영절 피했어요.
영절.
오케이, 난 피했어요.
오케이, 괜찮아.
지진. 경로 토템.
난 기둥만 돌 거야.
더플. 샌들 한번 가볼게요.
천기.
응?
축전 토템.
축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돌게요, 그냥.
나 저쪽으로 갈 거야.
네. 저 도트만 주고 가세요.
응? 힐 다 들어가 있어.
네.
힐 다 뿌리.
네.
힐 다 다시 뿌리.
영혼 이동.
영혼이 동은 뭐지?
기둥 한번 돌 때 내가 힐 줄게.
네.
기둥 돌 수 있나? 오케이. 패 죽어.
네. 살릴 거예요.
응.
살렸어요. 다시 가!
오케이, 오케이.
출동.
딜 분산됐어.
조심하세요.
나 아니야, 나 이쪽으로 할 거야.
펫이 지금
<laughs> 좋아, 좋아.
천기
좋아.
지진
무리하지 마세요.
어? 괜찮아.
축전 토템 경로
축전.
출전 조심.
토템 천기
와, 개세다, 딜.
세요. 연결 조심, 연결, 연결.
영절 나만 맞출게, 나만 맞출게.
네.
영절
오케이.
구석 끌어놨어요.
천기
아.
괜찮아. 나 탐 중. 치감 39%. 개더럽게 가자, 이거.
걔 더럽게 하고 이겨서 안 해야지.
그래, 그래. 그 이거 난 다음에 안 하는 거야.
발 뻗고 자야죠.
개더럽게 가자. 복구해야 돼, 복구해야 돼. 마누라 살려야 돼.
네. <laughs>
아, 자. 개더럽게.
사제를 계속 기다려볼까?
사제한테 내봐.
사제 붙여놨어요.
어.
탐 못하게.
응. 그래, 사제를 까자.
기절 중이다, 기절 중.
다시, 다시.
사제 한번 때려볼게요.
마누라. 어. 마누라 살려. 괜찮아. 저 어차피 탐은 의미가 없어.
사제 한번 때려봐야겠다.
응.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힐 한번 다 들어갔고.
영혼 이동
네.
나한테 온다.
영혼 이동 끝 토템
축전 있어. 아, 항상 축전 항상 많네.
아, 아니, 속박 때문에 못
왜 그렇지?
경로 토템
피해요.
오케이.
아,
괜찮아. 딜 분산됐어.
조심하세요.
응.
훅 가요, 훅 가.
천기
울술 깔아놨어.
감세 49.
응. 너 그러다 매제된다.
아마 저기 사상이 아니면 통전기 올라올 거예요. 돌아온 소탄, 그런 소탄. <laughs> 그따구로 하지 말라고.
<laughs> 얼마나 투기장판이 더러운지 한번 보여주자. 씨. 살려야 돼. 마누라 살려야 돼. 마누라 살려야 돼.
다시 가.
사제 안 차고 있어. 사제 탐 한번 끊어주고.
아, 뭐 끝났어요.
오케이, 나이스.
일단 이번에 사제 한번 까봐야지.
응.
천대기 한번 찢어봐야지.
오. 마누라 죽었어.
오씨, 무슨 딜이야. 아, 정술만 까야겠다.
그래, 정설만 까. 토템, 속박 부셔줄게. 형, 어여가, 어여가. <laughs> 토템, 하티, 하티 어여가 빨리. 다시 살려, 다시 살려, 다시, 다시.
하도 죽었다 살았다 하니까 얘들 정신.
애들이 뭐 저글링 보내는 것처럼 보내네.
축전 토템.
<laughs> 저글링 보내듯이.
기절 중.
58%, 58%. 또 보내야 돼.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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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이거 씨 원격 조종하는 것 같다. 원격. <laughs> 애들이 존나 열심히 가.
지금 60%다.
하티 또 가고 있어. 아, 나 미치겠다.
<laughs> 팩공장이야, 팩공장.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천기.
전기. 계속 보세요. 아니, 저도 괜찮아. 되게 재밌다, 이거. 이게 애들 가는 거만 구경하는 것만 봐도 재밌는데? <laughs> 이게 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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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가자.
아, 속박 부셔줄게. 형이 부셔줄게.
네.
너는 가기만 해.
축전 토템.
<laughs> 속박 부셔줄게. 탐하라 그래, 탐하라 그래, 탐하라 그래. 이제 피 안 차거든? 좀, 어, 어.
탐이 문제가 아니라 이거 필이 밀려가지고 나중에 시간 몇 프로까지 올라가는가 궁금하네요.
지금 65%, 65%, 66.
감세요. 아, 최고가 몇 가지인지.
100까지 올라가.
아,
100부터는 절대 못 살려.
아마 저 조합도 100에 아마.
100이 오겠지.
네.
<laughs> 이게 투기장이 <laughs> 걔들만 열리라고. <laughs> 미치겠네.
아씨, 걔들 존나 열심히 해. 나 이제 불쌍해, 애들. 마누라 몇 번 죽이는 거야.
특전 토템.
피 개딸피 되는데? 지금 60, 70%, 70%. 아, 이거 마치 중계 보는 것 같다. 팩과 정술의 싸움. 힐이 안 차. 아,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네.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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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안 돼. 속박.
빨리 가, 뛰어가, 빨리 뛰어가. 아, 느리냐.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뛰어, 그렇지.
빨리, 빨리 가.
존나 무서워.
천기.
아, 미치겠다.
아, 아.
사제 오는 거 봐. 사제. 너 오면 덫인데?
빨리, 빨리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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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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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coughs>
안 돼. 우르솔. 안 돼.
칼바. 신의의 도약.
신이 노야? 안 돼. 한 대 더 맞아주면 안 돼.
영혼이동.
오케이, 저가 박았다.
오케이. 나 도트까지 넣고.
특전 토템.
축전.
천기.
오케이, 오케이.
영혼이동 끝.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네.
경로 토템.
힐 밀리거든?
네.
대천사.
오케이, 오케이. 쟤네 도망갔다. 나한테 시 한 번만 줘. 오케이.
네.
거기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네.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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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거 게임 <laughs> 끝이 보인다. <laughs> 끝이 보이는데? 오, 영훈이 힐 안 차고 있어, 쟤네.
야, 죽겠는데?
술사 도어.
<laughs> 뭐, 죽겠는데?
죽겠는데, 이거? 죽겠는데?
<laughs> 잠시만, 죽겠는데?
도어 끝.
이번에 보내 무조건 죽어.
아이, 죽었어.
이번에 죽으면 무조건, 무조건 보내. 아, 속박 부셔서, 부셔놨어, 부셔놨어, 부셔놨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라고, 씨, 빨리 가라고.
<laughs>
빨리 가라고, 빨리 가, 빨리 가. 마누라 빨리 가.
천기.
지금 마지막 배팅하고 있거든, 지금?
아, 너무 더럽겠다.
아, 나 씨. 이거 뭐.
사제 딜도 무서워요, 지금. <laughs> 사제 딜.
야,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대천사.
이거 마귀도 조심해야 돼.
천기.
마귀 조심해야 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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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laughs>
환희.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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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사제 무시하면 안 돼. 치가 85%, 85%.
겁나 세.
85, 피 안 차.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구석, 구석, 구석.
아, 이거 기돌 줄 모르거든. 빨리 접종해야 돼. 알지?
예?
이거 귓말 올 줄 모르거든? 욕하려고? 아, 씨. 여기까지 하자. 빨리 일단 접종하자. 내. 근데 욕 먹기 싫어. 나 귓말 하는 애들 무섭거든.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네. 다음에 봬요.
예.
네.
아, 나 미치겠다. 아, 씨. 아, 나, 씨. 아, 나 야냥이 개웃기네, 이거. 이거 펫으로 해가지고 우리 2000 찍기 한번 해볼래요, 나중에? <laughs> 펫으로 2000 찍기?
제가 이거 명특 한 대도 안 맞으면 화력 지치면 공격력 15% 올라가요.
예. 예.
용하면 더 심할걸요?
예, 알았어요.
대신 한 대 맞으면 풀리긴 하는데.
예. 오케이, 오케이. 나중에 해봐요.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끝내고요. 저희 내일은 생량으로 출동하겠습니다.
네네.
예, 고생하셨어요. 예, 다들 쉬세요. 예, 예, 주무세요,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예.
네.